제가 누군지 아세요? 서울의
몰리나?
아, 서울의 소리라고 백은종 선생님.
소리라고.
예?
초심, 초심 백은종 선생님.
아니, 그 명품백 이런 거 한데.
어.
디얼백 이명수, 이명수 기자 일곱 시간 그 녹취록.
어. 예. 예. 어.
아니, 주변 분들이 이번에 다 일 번 찍으쇼?
예.
음. 아니, 우리 식구 둘이, 아, 나, 우리 아들까지.
아니, 다른 주변. 아, 아,
아. 예, 너한테 얘기 못해.
남한테는.
싸우자고 덤벼가지고.
아. <laughs> 안녕하세요.
네, 고맙습니다.
예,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네, 좋은 시간 되시고요.
예.
열심히 잘
예,
예.
하라고 해요.
감사합니다.
예.
이재명 대통령한테 잘
예.
한 말씀.
하라고 그렇게.
네, 예, 알겠습니다.
어, 오늘 이재명 대통령한테 한 말씀.
한 말씀, 한 말씀 해야 돼요. 한 말씀, 한 말씀 해.
아이, 아, 우리 저 가난한 이재명 대표가 우리나라 좀 살렸으면 좋겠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아, 예. 꼭
이거 나오는
네.
전달하겠습니다.
야, 예, 나옵니다.
거예요, 방송이?
예.
예. 다 나왔어요.
서울의 소리, 서울의 소리.
이거 뭐 없는데?
아니요, 아니, 근데 휴대폰을 줘보세요. 아니, 휴대폰 한번 줘봐. 내가 확인. 그래서 우리 저기 휴대폰을 줘보시면 지금 내가 확인시켜 드릴게요. 그래서 내가 아니, 그냥 지금 나오시는 거. <laughs> 나오시는 거. 자, 여기 유튜브 한번 켜보실게요. 여기에다가 여기서 이제 서울의 소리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이걸 구독을 누르시고 빨간색 딱 됐잖아요. 지금 지금 사장님하고 오는 거 여기 나오잖아요. 지금 나오는 거 아닙니까? 잠시만요. 예, 이렇게. 안녕하세요. <laughs> 여기.
<laughs> 안녕하세요.
자, 여기 사장님입니다. 사장님.
안녕하세요. 한 말씀 해주세요.
다시 한번, 다시 한번, 한 말씀, 한 말씀, 한 말씀, 네, 한 말씀.
이재명 후보가 대통령
네.
네, 감사합니다.
되면.
일 번 화이팅!
예. 예, 이재명 화이팅! 네, 고맙습니다.
그러네.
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